어서 들어오십시오. 김날깡입니다. 자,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텅스텐 이제 지그헤드 자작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뭐 텅스텐 지그는 많이 비싸죠. 기본 한 3, 4개 들어있는 제품이 한 4,000원에서 한 5,000원, 이제 그람수 무게 따라 또 돈이 차이가 나고 하니까 제가 오늘은 0.8g 그리고 1.5g, 2g 요렇게 해서 자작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3g도 있고 이제 4g, 5g도 있는데 3g까지는 괜찮지만 4g, 5g 넘어갈 때부터는 거진 자작이 뭐 조금 텅스텐도 비싸니까 그나마 제일 많이 쓰는 게 0.8g, 1.5, 그 다음 2g. 이제 저는 3g까지는 써요. 3g 쓰고 뭐 4g까지는 쓴다 치지만은 5g 이상부터는 벌크 제품 씁니다. 뭐 자작 제품 중에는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계속 여기 것만 쓰고 있습니다. 뭐 무게도 무게지만은 특히 요 바늘이 아주 그냥 얇은데 짱짱해요. 펴지지도 않고 그냥 한마디로 한번 걸리면은 못 빼요. 이제 제가 예전에 만들었을 때는 요 작은 구멍하고 이렇게 긴 구멍이 있습니다. 요 작은 구멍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맞추면은 딱 되는데, 지금 요 구멍 사이에 5초 본드 요렇게 주사기 노즈 같은 걸로 5초 본드를 요 조금씩 집어넣고 말렸다가 또 한 번씩 또 요렇게 또 집어넣어서 한 두 번에서 이제 한 세 번 정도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요 납땜 요걸로 그냥 한 번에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조금 납이 조금 잘못 들어가서 이제 낚시하면서 운영할 때 이게 빠지는 수가 있어요. 그때도 그냥 바로 그냥 좀 수건이나 뭐 물기를 좀 제거해 주시고 라이터로 한 번만 지져 주시면은 바로 그냥 운영하기가 정말 쉽습니다. 이게 빠졌다고 해서 바로 이제 또 놔뒀다가 집에 와서 다시 순간 접착제나 아니면은 에폭시 그걸로 바를 필요 없이 그 자리에서 다시 그냥 만들어서 쓸 수가 있어요. 일단은 잘 보이게끔 2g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마 안 걸려요. 한 몇 초? 뭐 편하게 요렇게 해서 꼽아 쓰셔도 되고, 항상 라이터를 기본 여기에서 한 2g 정도는 한 6초 7초를 지지고 이제 요 납을 넣어야 되는데, 손으로 뭐 저 같은 경우 그냥 손으로 하는데 이제 손으로 하게 되면 이제 뜨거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롱 노즈나 아니면은 니퍼나 펜치 이런 걸로 잡으시고 요렇게 이제 긴 구멍 여기를 위로 보게끔 요렇게 잡는 거예요. 요렇게 잡아서 여기 지그헤드 쪽에로만 3, 4, 5, 6, 7, 8, 한 8초 달구고 살짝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이게 조금 올라왔다 싶으면은 요 위에가 봉긋하게 올라왔다 싶으면 라이터 살짝 찢으면은 살짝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바로 물에다가 식혀주시고 하면은 이게 끝이 난 거예요. 아주 짱짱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너무 심하게 밀다 보면은 여기 이제 매듭 부분 요 밑으로 납이 새 나오니까는 조금만 밀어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짱짱하게 한 개가 완성되고, 기본적으로 이거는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이제 5초 본드나 뭐 에폭시는 바르고 한참 또 말렸다가 또 다시 한번 또 작업을 해야 되지만, 이거는 그런 두 번 세 번 한 작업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한 방에 1, 2, 3, 4, 5, 6, 7. 그리고 쏙 한번 넣어주시고 이러면 끝났어요. 참 쉽죠? 이제 텅스텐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조금 더 초는 더 빨리 하시면 돼요. 뭐 3초, 4초. 이제 바늘 크기는 기본적으로 4호하고 6호가 있습니다. 뭐 샵 8호도 있는데 저는 딱 요 두 가지 제품을 써요. 크기는 요로 한 요 정도 됩니다. 이제 1.5g에서 0.8g, 이제 1.5g 요거는 6호 좀 작은 바늘로 좀 쓰고, 이제 2g부터 3g, 이제 4g까지는 이제 4호 바늘을 씁니다. 저는. 아니면은 간혹 이제 바늘 이제 조금 작은 거를 이제 끼우고 싶다 하면은 2g짜리에다가 6호 바늘을 끼우고, 요거는 자기 이제 선택이죠. 뭐 이거에다 이제 1.5g이나 이제 0.8g에도 큰 바늘을 껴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 그런데 약간 요거 큰 바늘보다는 제가 써본 결과 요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손하고 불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꽂아서 잡고 1, 2, 3, 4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나요. 이제 밀어 넣으실 때는 이제 이 텅스텐에다가 밀어 넣으신 게 아니고 여기 요거 훅 이제 쇠를 요렇게 해서 지그 헤드가 있으면은 이 훅 아이에다가 요렇게 살짝 대시면 쏙 밀려 들어갑니다. 잡고 1, 2, 3, 4, 5, 6, 7. 그리고 여기 훅에다가 쏙 밀어 넣으시면은 바로 이제 뜨거우니까는 그냥 인두기 작용이죠. 얘가 한마디로 얘가 지금 인두기예요. 인두기. 이거를 이제 훅을 달군 다음에 요걸로 이제 밀어 넣어줘서 이제 인두기 작용으로 해서 요게 녹는 겁니다. 참 금세 만들죠. 두 번 세 번 작업할 필요 없고, 혹시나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필드에서 운영하다가 이게 빠지는 경우 되면은 그냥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요런 롱 노즈는 들고 다니시잖아요. 아니면은 그냥 손으로 해서 금세 한번 달가 주시면은 빨리 녹아요. 이제 그 상태에서 또 한번 지져 주시면은 그대로 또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요렇게 딱 정리를 하고 있어요. 여기 1g, 1.5g, 여기 이쪽 라인 1.5g, 요까지 2g, 나머지는 all 3g입니다. 이제 제가 주 위주가 3g으로 바닥 끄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기본 탐색용으로는 2g이고, 그리고 주는 탐색을 했다 싶으면 주는 이제 3g으로 씁니다. 이제 던질질을 하기 위해서 제가 0.8g부터 1.5g까지 요렇게 들고 다녀요. 아, 그리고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기 사이트 주소는 제가 더보기란이나 아니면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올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광고도 아니고 이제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사서 써보세요. 이거는 정말 괜찮아요. 제가 지금까지 써본 것 중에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한 군데에서 조금 사다 보면은 거기밖에 안 사요. 다른 데를 잘 안 봅니다. 뭐 다른 데도 이것보다 좀 더 싼 데가 있겠지만은 지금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지그헤드 하나 만들 때 한 400원에서 한 500원 사이는 여기가 제일 싼 것 같아요. 텅스텐은. 뭐 혹시나 다른 싼 데 있으면 한번 댓글로 한번 달아 주십시오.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만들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그헤드를 딱 만들어서 이렇게 정리까지 다 해놨고, 한번 요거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보시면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이거 만들어서 쓰는 게 그나마 가성비가 조금 있을 겁니다. 물가도 많이 오르는데 조금이라도 가성비를 찾아봐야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는 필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퇴근.